오늘부터 저는 48시간 동안 쑥과 마늘만 먹고 살아볼 겁니다. 첫째 날엔 쑥과 마늘을 그냥 생으로 먹었는데요. 쑥은 하필 또 건조쑥을 시키는 바람에 진짜 토할 뻔했습니다. 마늘은 고기나 음식에 곁들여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마늘만 먹으니까 진짜 너무 맵더라고요. 그래서 저녁에는 이 쑥과 마늘을 어떻게 조리할지 고심 끝에 쑥은 차로 우려내고 마늘은 볶아 먹었는데요.
오, 이렇게 먹으니까 좀 먹을만한 것 같은데요?
덕분에 좀 허기를 달랠 수 있었는데 제 몸에서도 마늘 냄새가 진동하기 시작했는데요.
지금 온몸에서 마늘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.
하지만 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시간이 지나면서 쑥과 마늘의 맛에 점점 익숙해질 줄 알았는데
맛없다.
전혀 익숙해지지 않았고 이제 쑥과 마늘만 봐도 속이 안 좋아졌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집에 있는 소금, 마요네즈, 마라소스, 핫소스까지 다 뿌려서 먹어봤는데 결국 실패했습니다. 그래서 그냥 그때부터 아무것도 안 먹고 남은 10시간을 그냥 견뎌냈습니다. 이번 도전을 통해서 체중이 확실히 줄었고 몸도 한결 가벼워진 느낌이었는데요. 제가 이번 도전을 하게 된 이유는 제가 도전하면서 먹었던 깐마늘의 판매금 절반이 6.25 참전용사분들께 후원되기 때문입니다. 그러니 여러분들도 깐마늘이 필요하다면 꼭 여기서 사주세요.